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펠로 modular 모니터 암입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박스가 굉장히 크게 와서 일단 열어보고 QR코드에 설명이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직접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부품들을 다 꺼내보니 이렇게 몇 가지의 부품들이 나왔습니다. 지금부터 영상을 보면서 실제로 만들어 보고 제가 이 탈로 모니터 암의 조립이 쉬운지 아니면 어려운지, 그리고 이 제품의 퀄리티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니터암을 설치했을 때 책상에 상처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패드가 하나 또 들어 있었습니다. 이 패드를 이쪽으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난 뒤 이제 기둥을 책상에 한번 넣어보았습니다. 이렇게 아래쪽에 레버를 돌리면 쉽고 편하게 책상에 자국을 남기지 않고 모니터암에 기둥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에 아주 보기 편하게 나와 있었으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모니터 암에서 각 다리 부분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3 모니터를 사용해 보게 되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부피가 커서 공간이 너무 좁으신 분들은 3 모니터까지 사용하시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포장을 이렇게 뜯고 모니터 암에 모니터를 결합하기 위해 모니터 뒷면에 베사홀을 장착해 주어야 합니다. 베사홀을 장착한 이후에는 이렇게 모니터 암에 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. 모든 모니터가 모니터 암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가지고 계신 모니터의 뒷면에 베사홀을 장착할 수 있는 나사의 구멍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두 개의 모니터암을 사용한 결과입니다. 일반적으로 가정에서는 두 개의 모니터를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번 모니터암을 통해서 3 모니터를 처음으로 사용해 보게 되었습니다. 우선 두 개만 꽂았을 때도 굉장히 책상이 깔끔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컴퓨터를 사용해 보고 난 이후 처음으로 모니터암을 사용해 보는 것입니다. 모니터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모니터암이 모니터의 무게를 견디지 못할까봐 조금 두렵기도 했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위아래로 이동이 가능하고 제가 원하는 위치에서 모니터를 고정할 수 있었습니다. 알리에서 구매한 포터블 모니터까지 부착하여 총 3개의 모니터를 모니터암에 부착했습니다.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난 뒤 가장 좋았던 점은 일단 작업 환경이 깔끔해졌다는 점입니다. 기존 모니터를 책상에 놓고 바로 사용했을 때는 책상의 공간이 너무 좁아서 다른 것을 둘 곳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모니터암을 사용하고 난 뒤에 모니터 아래쪽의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작업 환경 개선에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탈로 모듈러 3 모니터 암은 유튜브에서 아주 쉽고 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동영상 가이드가 제공되고 있습니다. 저처럼 모니터암을 한 번도 사용해보지 못한 사람도 편안하게 설치를 할 수 있으니 일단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올해 구매한 전자기기 액세서리 중 이 모니터암이 가장 효율적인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